클로에 르블랑은 파리의 한 유명 법률회사에서 일하는 열정적이고 능력 있는 변호사였습니다. 그녀의 일상은 항상 바쁘고 요구사항이 많은 업무로 가득 차 있었어요. 그 중에서도 특히 기억에 남는 사건으로 인해 한국으로 여행을 결심하게 되었죠. 어느 해 클로에는 회사에서 매우 중요하고 복잡한 사건을 맡게 되었어요. 이 사건은 국제적인 특허 분쟁에 관련되어 있었고 프랑스와 다른 여러 국가의 법률이 얽혀있는 매우 복잡한 경우였습니다. 클로에는 사건의 성공적인 해결을 위해 수많은 밤을 새우며 열심히 일했어요. 그녀는 수많은 법률 문서를 검토하고 관련 국제 법률을 연구하며 여러 번의 협상과 회의에 참석했죠. 이 과정에서 클로에는 엄청난 스트레스와 압박을 경험했어요. 사건의 복잡성과 높은 기대치는 그녀에게 막대한 심리적 부담을 주었고 끊임없는 업무와 책임감은 그녀의 개인 생활과 건강을 생각할 여유조차 주지 않았죠. 어느 날 밤 준비 중이던 중요한 프레젠테이션 자료가 인터넷이 끊기면서 한순간에 날아가 버렸어요. 맙소사. 클로에는 거의 한계점에 도달했습니다. 그녀는 시간과의 싸움 속에서 자료를 다시 만들기 위해 며칠 밤을 꼬박 새웠고 이는 그녀에게 큰 신체적, 정신적 스트레스를 주었어요. 결국 클로에는 탁월한 전문성과 끈기로 사건을 성공적으로 해결했지만 이 과정에서 겪은 스트레스와 압박감으로 번아웃이 찾아와서 회사를 그만두기로 결심했어요. 그녀는 자신의 건강과 웰빙을 돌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달았고 이 사건이 계기가 되어 휴식과 재충전의 중요성을 인식하게 되었어요. 이 경험으로 클로에가 자신을 돌보고 일과 생활의 균형을 찾으려는 여정을 시작하게 만든 결정적인 순간이었어요. 오랜 시간 동안 끊임없는 업무에 시달린 후 그녀는 마침내 스스로에게 휴식을 주기로 결정하고 한국으로 여행을 떠났어요. 이 여행은 단순한 휴가를 넘어서 그녀가 대학교 때 교환학생으로 만난 한국 친구 수민을 만날 수 있는 기회였어요. 문득 교환학생으로 프랑스에 온 수민을 처음 만난 날이 떠올랐어요. 클로에 르블랑이 파리의 대학에서 교환학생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되었을 때 그녀는 다양한 문화와 사람들을 만나는 것에 대한 큰 기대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 중에서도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은 한국에서 온 교환학생 김수민을 만났을 때였죠. 처음 만난 날, 수민은 프랑스어를 유창하게 구사하지 못했고 클로에 또한 한국어를 전혀 몰랐어요. 하지만 두 사람은 서로의 문화와 언어에 대한 호기심으로 가득 차 있었고 이것이 두 사람을 더 가깝게 만들어준 계기가 되었답니다. 어느 날 클로에가 프랑스의 전통 요리인 크레페를 만들기로 했어요. 수민을 자신의 기숙사 방으로 초대한 클로에는 크레페를 만드는 방법을 설명하면서 수민도 함께 요리를 했지요. 처음에는 조심스러워하던 수민이었지만 클로에와 함께 요리 과정에 참여하며 점점 더 즐거워했답니다. 요리하는 동안 두 사람은 서로의 문화, 가족, 꿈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수민은 한국의 전통 음식과 문화에 대해 설명했고 클로에는 프랑스의 역사와 예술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이 과정에서 두 사람은 서로 다른 배경을 가졌지만 많은 공통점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크레페 요리가 끝난 후 두 사람은 만든 음식을 나눠 먹으며 그날의 경험을 통해 더욱 가까워졌어요. 클로에는 수민에게 프랑스어를 가르쳐주기 시작했고 수민은 클로에에게 한국어를 알려주었어요. 그날 이후로 두 사람은 친한 친구가 되었고 서로의 문화를 탐색하는 여정을 함께 하기로 약속했습니다. 클로에에게 있어 교환학생 생활의 가장 밝고 행복한 순간 중 하나였고 다른 문화의 사랑과 깊은 우정을 나누며 서로 다름을 넘어서 이해와 존중의 가치를 배울 수 있었던 경험은 그녀의 인생에 큰 영향을 미쳤어요. 수민의 교환학생 기간이 끝나고 한국으로 돌아갈 때는 너무 아쉬워서 눈물을 흘렸답니다. 다시 만날 약속을 하고 수민과 클로에는 헤어졌어요. 그런 수민이를 만나러 한국에 간다고 생각하니 클로에는 잠이 오지 않았어요. 밤을 꼬박 새우고 비행기에 올랐지만 하나도 졸립지 않았어요. 12시간 동안 비행기 창문 너머로 보이는 구름과 지나가는 풍경들 사이에서 그녀는 이미 수민과의 재회, 한국의 맛있는 음식, 아름다운 문화유산 탐방 등을 생각하며 설렘을 느끼면서 한국의 인천공항에 도착했어요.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하자마자 클로에는 휴대폰을 꺼내 수민에게 도착했다는 메시지를 보냈어요. 그 순간 그녀는 한국 공항의 무료 와이파이 서비스가 얼마나 빠르고 편리한지에 대해 놀라움을 금치 못했어요. 프랑스 공항에서도 와이파이 서비스는 있지만 이처럼 빠르고 쉽게 연결되는 경우는 드물었으니까요. 클로에는 아무런 불편함 없이 바로 인터넷에 접속해 수민과 연락할 수 있었고 이는 그녀에게 큰 안도감을 주었답니다. 그녀가 메시지를 보낸 지 얼마 지나지 않아 멀리서 그녀의 이름을 부르는 목소리가 들렸어요. 클로에가 고개를 돌리자 그녀는 대학교 때부터 친구였던 수민을 발견했어요. 수민은 밝은 미소를 지으며 클로에를 향해 빠르게 다가왔고 두 사람은 반가운 포옹을 나눴어요. 그 순간 모든 여행의 피로가 사라진 것만 같았어요. 수민의 환대와 친근한 미소는 클로에에게 따뜻한 환영 인사와도 같았고 그녀는 이국적인 땅에서의 첫 순간부터 편안함을 느꼈어요. 공항에서의 만남 후 수민은 클로에에게 한국의 다양한 편의 서비스와 기술 발전에 대해 설명하기 시작했어요. 공항의 빠른 와이파이 연결부터 시작해 대중교통의 편리함, 그리고 어디에서나 쉽게 접할 수 있는 고속 인터넷까지 클로에는 이 모든 것이 마치 미래 도시에 온 것 같은 느낌을 받았어요. 그녀는 프랑스와는 다른 한국의 높은 기술력과 편리한 생활 환경에 큰 감탄을 표했고 이제 막 시작된 여행이 벌써부터 기대되기 시작했어요. 수민이를 만나고 나니 그제서야 허기가 지기 시작했어요. 배가 고파서 얼른 공항을 나섰어요. 수민이 집은 김포라서 공항에서 멀지 않아 지하철을 타고 이동하기로 했어요. 인천국제공항에서 김포 시내로 향하는 지하철을 탔어요.
클로에는 한국의 대중교통 시스템에 대해 처음으로 깊은 인상을 받았어요. 프랑스 파리의 메트로와는 다른 한국 지하철의 첨단 기술과 깨끗함에 그녀는 크게 놀랐답니다. 공항철도의 쾌속성과 정실성에 감탄했어요. 파리의 메트로 시스템도 효율적이지만 인천국제공항에서 출발하는 공항철도의 속도와 시간 정확성은 그녀에게 새로운 경험이었어요. 클로에는 지하철 내부의 청결함과 현대적인 시설에 매우 인상 깊었어요. 각 좌석에 설치된 디지털 정보 스크린에서는 다음 정거장 정보, 날씨, 뉴스 등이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되었고 무료 와이파이 서비스까지 이용할 수 있었어요. 이는 그녀가 프랑스에서 경험했던 대중교통과는 확연히 다른 점이었어요. 한국 지하철의 또 다른 특징은 승객의 편의를 위해 설계된 넓고 잘 조직된 역사와 이해하기 쉬운 안내 시스템이었어요. 클로에는 언어의 장벽에도 불구하고 손쉽게 목적지까지의 경로를 파악하고 필요한 열차를 쉽게 찾을 수 있었어요. 이러한 경험은 클로에에게 한국이 얼마나 세심하게 승객의 편의를 고려하며 고도로 발전된 대중교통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지를 보여주었어요. 그녀는 이러한 체계적이고 편리한 교통 시스템이 한국 생활의 다른 많은 측면에서도 반영될 것이라는 기대를 가지게 되었어요. 클로에의 한국에서의 첫 경험은 그녀가 기대했던 것 이상으로 새롭고 긍정적인 인상을 남겼어요. 배가 고픈 클로에와 수민이는 김포의 한 맛집에 도착했어요. 클로에는 배도 고프기도 했지만 한국 음식에 대한 기대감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 그들이 주문한 음식이 나오기를 기다리는 동안 수민은 잠시 화장실에 갔어요. 그때 식당 직원이 테이블에 물을 가져다 주었어요. 클로에는 컵에 있는 물을 보고 갑자기 인상을 팍 썼어요. 컵에 담긴 누런색의 탁한 물의 색을 보고 경악했어요. 그녀는 처음 보는 이 음료가 더러운 물로 오해하고 화를 냈어요. 종업원에게 다시 깨끗한 물로 가져다 달라고 했어요. 당황한 종업원은 물을 다시 가져다 줬는데 역시 누런 구정물 같았어요. 클로에가 씩씩거리고 있는데 화장실에 갔던 수민이 왔어요. 수민이 오자마자 혼란스러운 마음으로 컵에 담긴 물을 수민에게 보여줬어요. 어떻게 이런 물을 마시라고 주는 거냐고 하면서 흥분했어요. 그녀는 식당에서 실수로 더러운 물을 줬다고 생각했어요. 수민은 클로에의 이야기를 듣고는 웃음이 났어요. 웃으며 상황을 설명해 주었어요. 그녀는 보리차는 한국에서 매우 일반적인 음료이며 그 특유의 색과 맛이 보리를 볶아 만들었기 때문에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것임을 설명했어요. 보리차는 오히려 건강에 좋고 식사를 할 때 마시기에 매우 적합한 음료라고 얘기해 주었어요. 수민의 설명을 듣고 나서 클로에는 자신의 오해가 얼마나 잘못되었는지 깨달았어요. 하지만 이 상황이 우스꽝스러워서 함께 웃음을 터뜨렸어요. 그녀는 조심스럽게 보리차를 시음해 보았고 그 독특하면서도 구수한 맛에 놀랐어요. 화를 냈던 식당 종업원에게 미안한 생각이 들어서 사과를 했어요. 종업원은 웃으면서 괜찮다고 했어요.
식당의 친절에 다시 한번 놀랐지요. 이 작은 에피소드는 클로에에게 다른 문화를 경험하는 것의 중요성과 함께 새로운 것을 대할 때 열린 마음을 가져야 한다는 교훈을 주었어요. 그때부터 클로에는 한국의 다양한 음료와 음식에 대해 더욱 적극적으로 탐색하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었어요. 그들의 식사는 맛있는 음식과 함께 즐거운 대화로 가득 찼고 클로에는 한국에서의 첫날을 행복하게 마무리할 수 있었어요. 클로에와 수민이 식사를 마친 후 수민의 집으로 가기 위해 택시를 탔어요. 프랑스, 특히 파리에서 택시를 자주 이용했던 클로에는 한국의 택시 요금에 대해 자연스럽게 궁금해졌어요. 그녀는 프랑스에서의 경험과 비교해 한국의 택시 요금이 어떻게 다른지 관심을 가졌어요. 한국의 택시를 타고 목적지까지 이동하는 동안 클로에는 요금 미터기를 주시했습니다. 그녀는 한국의 택시 요금이 상대적으로 저렴하다는 것을 발견하고 깜짝 놀랐어요. 프랑스, 특히 파리에서는 택시 요금이 상당히 비싸고 특히 교통체증 시간대나 밤늦은 시간에는 추가 요금이 붙어 비용이 더욱 증가하거든요. 긴 시간 비행기를 타고 오느라고 피곤했던 클로에는 깨끗하고 편리한 택시로 수민이네 집까지 이동할 수 있었어요. 수민의 집에 도착한 클로에는 한국의 주거 문화에 대해 깜짝 놀랐어요. 첫 번째로 그녀의 눈길을 사로잡은 것은 디지털 현관문 시스템이었어요. 수민이가 열쇠도 없이 지문으로 문을 여는데 영화에서나 보던 모습이었어요. 프랑스에서는 대부분의 집이 전통적인 열쇠를 사용해서 열쇠를 잃어버리기라도 하면 집에 들어갈 수 없었어요. 늘 열쇠 꾸러미를 가지고 다니는 것도 너무 불편했어요. 수민의 집은 비밀번호나 지문, 심지어 스마트폰 앱을 이용하여 문을 열 수 있는 현대적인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서 편리함과 보안성에 클로에는 크게 놀랐어요. 집에 도착하자 수민의 가족들은 클로에를 따뜻하게 맞아주었어요. 수민의 가족은 클로에를 거실에 안내했고 그곳에는 온돌이 깔려 있었어요. 여행의 피로와 장시간 비행으로 지친 몸을 이끌고 온 그녀에게 수민의 거실 온돌 바닥은 마치 오아시스와 같았어요. 처음으로 온돌을 경험하는 클로에는 바닥에서 느껴지는 따뜻함에 즉시 매료되었어요. 프랑스에서는 겨울 동안 대부분의 집이 중앙 난방이나 라디에이터로 난방되는 것이 일반적이라 바닥에서 이러한 따뜻함을 느낄 기회는 거의 없었어요. 온돌의 따뜻함은 클로에에게 새롭고 독특한 경험이었으며 몸과 마음에 깊은 안식을 주었어요. 잠시 후 클로에는 방바닥에 누워 온돌의 따스함을 온몸으로 흡수하며 휴식을 취하기 시작했어요. 바닥에서 올라오는 온기가 그녀의 피로를 서서히 녹여내기 시작했고 긴 여정으로 지친 그녀의 근육이 이완되기 시작했어요. 클로에는 온돌의 마법 같은 효과에 빠져 한국의 전통 난방 방식이 왜 수천 년 동안 사랑받아 왔는지를 직접 체험하며 깨달았어요. 그 순간 클로에는 프랑스의 집과는 다른 한국의 집에서만 느낄 수 있는 특별한 안락함과 평화를 경험했어요. 온돌 덕분에 여행의 피로가 한순간에 사라지는 것을 느끼며 그녀는 한국의 따뜻한 환대와 전통에 더욱 깊이 감사하게 되었어요. 클로에의 한국 여행은 이처럼 작은 순간들에서 큰 기쁨과 새로운 발견을 경험하며 더욱 풍부하고 의미 있는 시간으로 기억되었어요. 프랑스에서의 지속적인 업무와 스트레스로 지쳐있던 클로에는 한국으로의 여행을 시작했을 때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큰 기대와 설렘을 느꼈어요. 파리의 번잡함과 끊임없는 업무 압박에서 벗어나 한국의 평화롭고 이국적인 분위기에서 재충전의 기회를 가질 수 있었어요. 공항에서의 첫 인상, 대중교통의 편리함, 그리고 수민과의 재회는 그녀에게 큰 행복감을 안겨주었어요. 한국에서의 첫 식사, 디지털 현관문의 신기함, 온돌의 따뜻함과 같은 새로운 발견들은 클로에에게 감동을 주었어요. 이러한 경험들은 클로에가 일상의 스트레스에서 벗어나 순간을 즐기며 삶의 진정한 의미와 행복함을 느꼈어요. 한국의 문화와 사람들의 친절함, 그리고 수민과의 깊은 유대감은 그녀에게 큰 위안과 힘을 주었고, 이 여행은 단순한 휴식을 넘어서 클로에에게 자신을 돌아보고 새로운 에너지를 얻으며 삶의 균형을 재조정하는 기회를 주었어요. 그녀는 한국에서 보낸 시간이 자신에게 얼마나 필요했는지, 그리고 이 여행이 자신의 삶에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지를 깨달았어요. 클로에에게 한국은 단지 휴가를 보낸 장소가 아니라 삶의 새로운 관점을 찾고 내면의 평화를 되찾을 수 있는 소중한 공간이 되었답니다. 이상은 프랑스 변호사 클로에의 사연이었어요. 오늘의 사연 어떠셨나요? 오늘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이상은 감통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